우리 먼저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 나누시죠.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요즘 날씨가 좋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저녁 식사 우리 성도님들과 같이 했는데 식사 끝나고 나서 요즘 날씨가 너무 좋다고 제가 우리 정오예배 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에서 날씨가 우울한 우중충한 그 지역에서 우울증 환자가 많은데 또 반대로 날씨가 아주 좋은 LA나 애리조나나 이런 곳에 또 우울증 환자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일하는 사람들은 사무실에서 항상 일을 해야 되니까 밖에서 놀지는 못하겠고 사무실에 있는 게 너무 우울해서 실제로 우울증 환자가 LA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그냥 사무실에서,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 일을 하려고 안에 계셨지만 정말 바깥은 날씨가 참 좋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수요 저녁에 함께 기도하고 예배드리고자 오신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서로 축복하고 또 찬양과 기도와 또 말씀 가운데 결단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국의 성공회 사제 아들로 태어난 요한 웨슬리는 모태 신앙인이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늘 죄책감에 빠져 살았다고 합니다. 부모 때문에 교회에 나오고 또 타인 때문에 신자가 되었지만 그런 상황이 요한 웨슬리에게는 항상 영적으로 참기 힘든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회심 없는 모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차라리 믿지 않는 사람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낫지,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신앙인이라고 하는데 그 가운데 내 안에 하나님을 만난 것이 없는 것이 늘 괴로운 인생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모태신앙 혹시 손 들어 보십시오. 예. 우리 5, 6 여전도에는 모태신앙이 별로 없으시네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찬양을 잘 부르시는 겁니다. 모태신앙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 찬양도 못해, 기도도 못해, 전도도 못했는데 5, 6 여성계 이렇게 찬양을 잘 부르는 게 모태신앙인이 없어서 그러신 겁니다. 할렐루야. <laughs> 모태신앙인이 찬양도 못하고 기도도 못하고 전도도 못하는 것을 모태신앙이라고 이렇게 저희들이 스스로 이야기합니다. 아마 요한 웨슬리가 그런 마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모태신앙인인데 내가 신앙적으로 아직 채워지지 못한 것이 많다. 자신의 신앙생활을 자학하던 것이 요한 웨슬리였는데 그 웨슬리가 1738년 5월 24일 날 한 신도의 모임에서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을 웨슬리의 일기라는 책에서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1738년 5월 24일 어느 저녁에 나는 정말 내키지 않은 마음으로 런던의 올더스케이트가에 있는 어느 모라비안 신도에 갔는데 어떤 사람이 마틴 루터의 로마서 서문을 읽고 있었습니다. 9시 15분 전쯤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우리 마음 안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변화를 묘사하고 있는 동안 나는 나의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내가 구원을 받기 위하여 오직 그리스도만을 신뢰해야 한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사하셨으며 죄와 사망의 율법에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확신이 나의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구원에 대한 확증이 행위에 의해서가 아니라 믿음을 통한 은혜에 의해서 오는 것이라는 진리를 새롭게 깨닫게 되었을 때 나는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요한 웨슬리는 진정한 회심을 하게 되었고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웨슬리는 이후에 33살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온 세계가 나의 교구라는 포부와 비전을 가지고 영국이 복음 중심이 되는 곳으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요한 웨슬리는 모태신앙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목사였습니다. 어디 가도 교회와 교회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무엇인가 부족했습니다. 영적으로 채워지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삶이 신앙적으로 맞는 것인가 늘 괴로워했습니다. 특별히 영국 성공회는 여전히 천주교의 영향을 받고 있어서 율법적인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는 신앙의 삶이 그의 삶에 늘 불면증을 주었다라고 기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로마서를 읽고 저희들이 함께 이 수요 저녁마다 말씀을 읽고 있는 이 로마서의 서문을 읽고 그의 삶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한 신도의 모임에서 그 로마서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요한 웨슬리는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율법과 행위와 선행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사랑으로 구원을 받는 것을 깨닫게 해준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영국의 성공회 목사가 됩니다. 하지만 그는 교단에서 파견한 교구에 가지 않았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온 세계가 나의 교구다라고 하는 비전을 가지고 곳곳에서 순회 설교를 하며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국을 회심운동, 구령운동으로 변화시키고 그 가운데 감리교회를 세웁니다. 이후 웨슬리는 순회 설교가가 되어 하루에 4번, 5번의 설교를 합니다. 1년에 말을 타고 3만 킬로의 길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고 영국 대륙에서 아일랜드를 1년 죽을 때까지 42회나 오고 갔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의 삶이 완전히 변한 것이죠. 로마서를 읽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인생에 터닝 포인트가 생긴 것입니다. 그 터닝 포인트는 로마서를 읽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한 웨슬리가 아닙니다. 요한 웨슬리가 만난 하나님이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 웨슬리가 누구를 만나느냐, 그리고 그 만난 누군가를 통해서 어떤 변화를 이뤘느냐. 삭개오란 존재는 세상에서는 악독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변했습니다. 삭개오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가 누구를 만나느냐, 그것이 중요합니다. 바울도 그렇습니다. 베드로도 그렇습니다. 누구를 만났느냐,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서 그의 인생에 터닝 포인트를 찍게 됩니다. 지난 부활절 때 저희들 특별 찬양할 때 우리 개일 찬양대에 있는 장로님, 집사님, 또 권사님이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삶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가운데 저희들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물론 중요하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그분들을 만나주신 하나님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서 있는 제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때로는 저는 제 자신을 돌아볼 때 참으로 하찮고 허무한 존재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훌륭한 목사님들 옆에 서면 항상 작아집니다. 똑똑한 학자들 옆에 있으면 늘 주눅이 되고, 건강한 사람들 옆에 있으면 연약한 자처럼 느껴집니다. 멋있고 뛰어난 사람 사이에 있으면 왜 그렇게 제가 작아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정오 예배 때 제가 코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코가 좀 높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랬더니 많이 웃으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내 코가 정말 낮구나. 다 뜯어보면 다 고치고 싶습니다. 여자분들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남자분들도 그렇습니다. 솔직히 제 자신을 돌아보면 외모뿐만 아니라 제 심성, 때로는 제 영혼까지도 제대로 된 것이 없고 다 못나 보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무력한 존재입니다. 부족한 존재이고 너무나 모자랍니다. 그러나 제가 이 자리에 이렇게 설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것 아니죠. 하나님 때문입니다. 제가 저를 내세울 것 하나도 없습니다. 자랑할 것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없으면 그저 길에서 스쳐가도 아무도 모를 관계 아니겠습니까? 제가 대학 때 술 먹고 연동교회 옆을 지나갔는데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만날 수도 있었겠네요.
우리 그런 관계 아닙니까? 그런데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지금은 다른 관계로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서로 결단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만나 주셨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김주용, 하나님을 만난 연동교회 어느 장로님, 어떤 권사님, 어떤 집사님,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를 만나주신 그 하나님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을 만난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이라고 저는 제목을 지었습니다. 만남의 주체는 우리가 아닙니다. 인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되셔야 합니다. 그 증거가 오늘 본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난 후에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만나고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몇 가지 그 아브라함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착각하고 오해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이 자신들의 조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도 조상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왜 이 표현이 중요한가? 마태복음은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을 전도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교에 빠져 있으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자 하는 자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여전히 유대교에 빠져 있습니다. 율법에 또 선민사상에. 그래서 그것들을 끌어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과 또 선민사상과 연관되어 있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바로 마태복음 1장 1절에 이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족보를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의 전통의 뿌리가 되는 자인데 그 핵심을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율법과 선민사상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과 선민사상에 빠진 유대인들을 복음으로 끌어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율법에 빠져있고 선민사상에 빠져있는 그들을 잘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사실 아브라함 그 자체가 율법을 유대인에게 준 뿌리이고 선민사상을 유대인에게 심어준 사람이라고 유대인들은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런 자가 아닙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이 생각한 대로 절대로 아브라함이 율법과 선민사상 중심에 있던 사람이 아니라고 오늘 본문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의 말씀이 9절에서 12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길지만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 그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체를 따르는 자에게도 그러하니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9절에 보면 이복이라고 하는 이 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인정하지 않으시고 사해 주시는 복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할례로 인한 것이냐 무할례로 인한 것이냐라는 물음에 바울은 그것은 할례가 아니라 아브라함의 무할례 때 그가 의인으로 칭함을 받아 복을 얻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할례냐 무할례냐를 따지는 것은 율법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할례는 그 자체가 율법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아브라함이 할례자일 때가 아니라 무할례자일 때, 곧 율법 이전에 그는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할례는 율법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으로 칭함을 받았을 때는 할례를 받은 후에 의인으로 칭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무할례자일 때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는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 의인으로 부름받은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은 엄청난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최초로 할례를 행한 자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하고 그 할례는 곧 율법의 사람들을 증거한다고 유대인들은 믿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아브라함은 할례 전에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칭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할례, 곧 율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대신 바울이 무엇을 증거합니까? 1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그러니까 율법은 구원에 앞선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구원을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죄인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의인이라 부름을 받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율법의 의미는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나서 하나님 앞에 바른 길을 걷기 위해서 우리에게 율법이 필요한 것이지, 그것이 율법이나 할례가 구원을 받기 위한 아주 중요한 통과 의례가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을 착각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 할례가 곧 율법을 상징한다면 바로 율법이 우리의 중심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는 것은 바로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은 그 할례냐 무할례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갖고 있는 믿음, 그것으로 그를 의롭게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또한 유대인들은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선민사상도 아브라함으로부터 나왔다라고 증거하는데 바울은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이 실제로는 유대인의 선민사상을 철저하게 거부하고 계신 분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 11절 뒷부분에서 12절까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스크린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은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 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유대인들은 할례와 율법을 최초로 유대인들에게 유전했던 아브라함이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택한 백성이 바로 너희들이다, 유대인이다 라는 것들을 그들이 그대로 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들이 착각, 유대인들의 착각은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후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그 할례, 곧 율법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께 택함 받은 백성인 것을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전수해 줬다라고 유대인들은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방금 읽은 말씀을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이라 증거합니까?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이 아는 것과 다르게 할례자의 조상이 아니라 무할례자의 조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자의 조상이지 할례 받은 자, 율법을 가진 자의 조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아브라함을 유대인의 선민 사상을 유전한 자라 절대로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자가 아브라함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복음을 전한 믿음으로부터 구원을 받는 모든 인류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에 의한, 할례에 의한, 선민 사상에 의한 유대인들의 조상이 아브라함이 아니라 주님을 믿는 것으로 구원받는 자의 모든 인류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아브라함은 유대인의 율법과 선민 사상의 조상이 절대로 아닙니다. 바울이 오늘 말씀에 증거한 대로 아브라함은 믿음과 그 믿음으로 구원받을 모든 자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가능하게 된 것은 아브라함이 그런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그가 보여준 것으로 하나님을 자신들이 재단하고 있습니다. 아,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았으니 그 할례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고 그 아브라함으로부터 생물학적인 유전을 받아 이어져 우리가 왔으니 우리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다. 따라서 우리는 다 할례를 받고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민사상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순서가 잘못됐습니다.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을 생각해야 하는데 그 아브라함에게 나타난 그 하나님의 모습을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은 할례로 율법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율법으로 선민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브라함이 만난 진짜 하나님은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실 분이시고 그 믿음만 가지면 모든 세상의 사람을 구원하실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만나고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유대인입니까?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 있는 바로 그곳의 바벨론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방인이었습니다. 할례를 받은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 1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를 불러 세우셨습니다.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곳 가운데 그가 믿는 자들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유대인의 조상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 믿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참된 신앙과 믿음을 깨닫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서 참된 신앙의 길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 야곱이 에서와 화해를 하기 위해서 얍복강가에서 기도하고 그 다음날 만나러 갑니다. 처음 에서 형을 만나서 무엇이라 얘기합니까? 형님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보통 그 모습을 보고 야, 야곱이 참 아부를 잘 떠는구나, 원래부터 그런 친구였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야곱의 마음에 이제 내가 만나는 사람을 그렇게 생각하겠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로 생각하겠다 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게 될 것입니다. 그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이 보내신 자가 있을 겁니다. 그 만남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를 하나님처럼 만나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주를 공경하듯 주를 사랑하듯 내 이웃과 내가 만나는 자를 그렇게 대해야 합니다. 먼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연동의 공동체 안에 여러분 서로가 그렇게 해야 합니다.
제 고등학교 문학 선생님께서 아주 중한 불교 신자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불교의 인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태평양에 1000년에 한 번 숨 쉬러 올라오는 거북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육각형 박스에 육각형 구멍을 내는 겁니다. 1m, 1m, 1m. 그것을 태평양 위에 던져놨는데 그 1000년에 한 번 숨 쉬러 올라오는 거북이가 탁 올라올 때 그 육각형 구멍에 머리를 쏙 내밀고 숨을 쉬면 그게 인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인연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 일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저와 여러분의 만남, 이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보다도 더 어려운 만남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었을까? 하나님 때문이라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우리가 계산할 수도 없는 그 확률로 만난 우리의 만남이 서로에게 주를 대하듯, 주를 공경하듯, 주를 사랑하듯 그러한 만남이 될 때 우리는 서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율법과 선민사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 그의 삶에 터닝 포인트가 생겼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런 만남이 있길 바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른 곳에서 찾지 마십시오. 가까운 있는 자, 내 가족, 내 신앙의 동료들 가운데 주를 대하듯, 주를 사랑하듯, 주를 공경하듯 그들을 만나십시오. 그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만나 아브라함이 주님의 인도하심대로 살아갈 때 오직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와 복을 받는 것을 저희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의 기준으로 하나님을 만나 내가 어떻게 성장하고 바뀌고 항상 되었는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준으로 나는 없고 오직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에 의해서만 내가 변하고 달라지는 존재가 됨을 깨달아 겸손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처럼 내 전존의 삶은 완전히 버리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만난 이후의 삶으로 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난 자로서 하나님의 한 가족이 될 수 있음을 깨닫고 서로를 만날 때마다 주를 대하듯, 주를 사랑하듯, 주를 존경하듯 서로로 관계를 맺으며 만남을 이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만남 가운데 주님을 만나 더욱더 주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